Hi ladies, my name is 김복춘입니다. 어, 제가 전에 불닭 야끼소바 bread 비디오를 올리고 my lady가 영상에 커멘트를 남겨줬습니다. 쇼츠를 한번 찍어봐라. 무조건 찍어봐라. 오케이, 이 영상도 쇼츠로 제가 만들어버리겠습니다. 하지만 그 밑에 이런 글이 존재했죠. 슈퍼 싸이버거를 먹어달라는 의견. 오케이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Prepare! 슈퍼 싸이버거. 그래서 잔말 말고 바로 Let's try. 오케이, let's go baby. 일단 햄버거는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약간 그 롯데리아의 그 돈가스 버거? 어... 랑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해요. 야, 이거 패티가 무슨 빵보다 더 커. 이건 뭐야? 자, 그래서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오케이.
치킨 패티를 굉장히 잘 튀겼어. 음, so yummy. Yummy, yummy. 그리고 아무래도 크기가 크기인지라 손에 굉장히 잘 묻어요. Oh my god!
Oh my gosh!
치킨 패티를 팍 먹었을 때, 야, 그 바사삭 소리. 야, 이거는 에이에스엠알 마이크를 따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얘는 예를 들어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갈 때 먹는 건 좀 비추. 왜냐면은 이걸 먹었을 때 그 얼굴이 약간 좀 못생겨져. 어. <laughs> 지난번에 야끼소바 bread도 그렇지만 얘도 햄버거 특성상 이렇게 먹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걸 먹었을 때 나오는 그 표정이 조금 ugly할 수도 있다. 예. I think I'm ugly. 일반 싸이버거랑 조금 different한 점은 일단은 뭐 크기도 그렇고, 그리고 맛 같은 경우에도 얘가 조금 더 매콤하다? 약간 그런 느낌? 사실 일반 싸이버거를 안 먹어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약간 기억이 안 난달까? 근데 내 기억상 그래. 나의 메모리가 그렇게 얘기해주고 있어. Can you feel my heartbeat? 이것도 역시 한 끼 식사로 먹어도 될 것 같다. 맛은 있지만 아무래도 먹는데 조금 음, 좀 불편한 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솔직히 in my opinion 음, 잘 찾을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어, 진짜 배불러. Real로 배불러. 감자튀김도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그냥 에어프라이기에다 돌려 먹어야겠다. 오늘은 슈퍼 싸이 버거 lady의 요청으로 오늘 한번 먹어보게 됐는데, 일단은 맛은 delicious 하지만 근데 아무래도 크기 특성상 손에 잘 묻고 먹기 좀 불편했다는 점. 우리 lady들이 또 보고 싶은 영상, 뭐 꼭 먹방 아니어도 되니까 뭐 먹었으면 하는 거, 봤으면 하는 거, 했으면 하는 거, 뭐 이런 것들을 커멘트로 싸그작싸그작 남겨주시면 오늘처럼 댓글을 선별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지금까지 김복춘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볼 때까지 우리 lady들 건강하라고.